어, 뭐야. 잠시만요. 네, 디퍼런셜 오일 렉스턴 스포츠 교체 들어갑니다.
아, 사진 찍는구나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아, 오일 상태 한번 확인할게요. 새까맣죠? 아, 뚜껑 한번 보여줘봐. 여기 보면은 이게 다 지금 저게 철, 철가루에 철가루. 여기 보이시죠? 철가루 묻어나오는 거. 초반에만 갈으라고 하는 거는 연마제 성분이 포함되고 있고, 지금 철가루 다 닦았고 이게 다 쇳가루 이렇게 나온 겁니다. 네, 오일 상태 매우 안 좋습니다. 네, 이런 이유 때문에 교체하시는 거고, 요거 교체한 다음부터는 뭐 삼만에서 사만 주기 텀으로 교체하시는 거니까, 예, 초반에만 이렇게 교체 한번 하시면 됩니다. 요 작업은 쇼바 스프링 작업 지금 다 했고요. 부싱 작업까지 다, 예.
밑에가 정지. 얘가 여기서 떨어졌다고.
예, 부싱 작업까지 다 작업을 했습니다. 승차감은 좀 이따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.